안녕하세요. 민권센터 김갑성 국장입니다. 오랜만에 커뮤니티 액션 프로그램 오늘 어, 새해를 맞아서 어, 새롭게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 이제 새해를 맞았기 때문에 저희 민권센터에서 연초에 항상 제공하는 서비스들이 있어서 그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올해 민권센터에서는 어떤 활동을 주력으로 열심히 활동을 펼칠지 그거에 대해서도 또 좀 덧붙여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연초가 되면 항상 저희 민권센터는 그 두 가지 프로그램을 늘 제공을 하는데요. 하나는 무료 소, 소득세 신고 대행입니다. 세금 보고를 저희들이 무료로 해드리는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고요. 두 번째는 지난해 십일월부터 시작을 한 프로그램인데 난방비 지원입니다. 이제 그 저소득층들에게 난방비를 지원해주는 뉴욕주 프로그램을 저희들이 신청 대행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그 두 가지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좀 드리고요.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하시길 바랍니다. 이 저소득층 세금 보고 신고 대행 서비스는 대상은 뉴욕주 거주 분들이고요. 저희 이제 저희가 민권센터가 뉴욕이랑 뉴저지에 있는데 뉴욕에서만 현재는 어, 실시를 하고 있는데 일 인 연소득 이만 칠천 달러 이하, 이 인은 삼만 육천 달러, 삼 인은 사만 육천 달러, 사 인은 오만 오천 달러 이하이면 저희 민권센터에 연락을 주셔서 그 소득세 신고 대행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덧붙여서 연간 이자 수입이 오천 달러를 넘으시면 안 됩니다. 꼭 사전 예약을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저희 민권센터 서비스를 받으시려면 그 민권센터 전화로 칠일팔 사육공 오육공공으로 전화해서 문의하시면 됩니다. 이게 저희들이 거의 해마다 천여 분 정도를 돕고 있기 때문에 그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용을 하고 계신데요. 하여튼 그 이 소득이 이 저희들의 규정에 맞게 되시는 분들은 잊지 말고 이거를 신청을 해주시면은 고맙겠습니다. 그 다음에 난방비 지원 프로그램입니다. 난방비 지원은 어, 지난해 십일월부터 시행을 하기 시작했는데요. 이 가스로 난방을 하신 분들은 오백팔십오 달러, 전기도 오백팔십오 달러, 오일로 이제 난방을 하신 분들은 구백 달러, 석탄 육백삼십오 달러 등 최대 구백칠십육 달러까지 저희들이 지급을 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수입 한도가 있는데요. 일단 현재 푸드스탬프나 생계보조비 같은 저소득층 그 복지 혜택을 받고 계신 분들은 이미 자격 조건이 되시는 거고요. 그, 그 외에도 일 인 월 삼천삼십오 달러, 이 인 삼천구백칠십 달러, 삼 인 사천구백사 달러, 사 인 오천팔백삼십팔 달러 등 그러니까 그렇게 많이 높지가 않습니다. 수입 한도가. 그래서 그, 그런 분들은 이걸 신청을 하시면은 그 수입에 따라서 적절한 액수를 지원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보통 이제 삼월 십오일쯤 종료가 되기 때문에 그 전에 신청을 하셔야 되는데요. 이 전체 뉴욕주에서 한 사억 삼천사백만 달러 정도의 예산을 책정을 하고 지급을 합니다. 그래서 지난해에만 한 백칠십만 가구 정도가 혜택을 받았는데 삼월 십오일이 되기 전이라 하더라도 예산이 다 소진이 되면, 예산을 다 쓰면 그러면은 더 이상 지급을 못해요. 선착순으로 이제 혜택을 제공하는 거기 때문에 가능하시면 빨리 신청을 하셔야 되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민권센터로 전화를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올해 한 가지 새로운 게 이제 생길 거예요. 아직까지 저희들이 신청 대행을 하고 있지는 못한데, 이게 재작년에 뉴욕주에서 이제 서류 미비자들에게도 보험 혜택을 달라, 건강보험에 가입할 수 있는 자격을 달라 라는 요구를 저희 민권센터를 비롯한 이민자 권익단체들이 끝없이 했죠. 그래서 그 결과 재작년에 드디어 법이 발효가 됐습니다. 이게 육십오 세 이상이신 서류 미비자들도 이 메디케이드 건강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된 거예요. 굉장히 반가운 일이었는데, 그래서 본래는 그게 이제 작년에 시행될 걸로 예상이 됐었는데, 작년 한 해를 다 건너뛰고 올해 일월부터 뉴욕 주정부가 시행을 합니다. 그래서 그 저희들이 보다 자세한 규정이 나오면 저희 민권센터에서 또 발표를 할 텐데요. 발표를 하고 저희들이 신청 대행 활동을 하게 될 겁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지금 주정부와 그, 예, 그런 소식을 아직 듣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은 아직까지는 전화를 하시지 마세요. 지금은 아직 신청 대행을 못하고 있는데 주정부의 모든 자세한 규정이 다 나오게 되면 그러면 저희들이 바로 시작한다고 발표를 할 거고요. 그러면 그때 신청을 하시면 되는데, 이 수입 이것도 마찬가지로 기준이 있죠. 보통 이제 메디케이드를 받는 그런 수입 기준이 있습니다. 연방 빈곤선의 백삼십팔 퍼센트 정도 되는 수입인데, 이게 이제 일 인은 이만 백이십 달러, 이 인은 이만 칠천이백십 달러입니다. 연, 연 수입이. 그 미만이시면은 이 메디케이드 의료보험을 이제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흔히들 이제 뉴욕주 보험으로는 에센셜 보험이라고도 많이 부르죠. 근데 이제 이거는 육십오 세 이상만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한 가정에 삼 인 이상이 있기는 힘들죠. 이제 뭐 부모님 부부라든지 이런 일 인이나 이 인들이 이제 신청을 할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곧 민권센터에서 이 신청할 수 있는 정보가 발표가 되면 정부에서 그러면 대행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기다리고 계시다가 저희들이 신청 대행을 한다고 발표를 하면 그러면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처음으로 뉴욕주에서 서류 미비자한테 이 합법적인 보험 가입 혜택을 드리는 거거든요. 저희 민권센터는 이제 그 헬스 내비게이터라고 이제 흔히 오바마 케어라고 부르죠. 그 오바마 케어 신청을 돕는 그런 이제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는데, 그거 플러스해서 그거에 더해서 뉴욕시에서는 현재 저소득층 서류 미비자들한테 제공하는 엔와이씨 케어라는 또 그 의료보험 혜택이 있어요. 그것도 이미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 엔와이씨 케어나 그 일반 그 오바마 케어 외에도 이 육십오 세 이상이 뉴욕주 메디케이드를 받을 수 있게 됐기 때문에 이민자들에게는 건강보험에 가입할 수 있는 그런 혜택이 폭이 굉장히 넓어진 겁니다. 굉장히 반가운 소식이죠. 그래서 이 소식이 저기 저희들이 발표를 하자마자 많이들 신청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올해 민권센터는 이제 저희 민권센터가 크게 이제 네 가지 보통 활동을 한다고 하는데요. 이민자 권익운동, 그 다음에 정치력 신장운동, 그 다음에 지금 이제 말씀드린 그런 각종 복지 혜택 서비스를 제공하는 이 사회 봉사활동, 그 다음에 청소년 교육과 문화활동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올해는 저희들이 이 정치력 신장 운동에 아주 집중을 할 계획입니다. 왜냐? 다름이 아니라 올해는 대통령 선거가 있는 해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뭐 바이든 현 대통령하고 공화당의 트럼프 대통령이 서로 맞붙을 지금 가능성이 큰 상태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더 우리 한인사회가 적극적으로 투표에 참여해서 우리의 목소리를 높여야 할 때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들은 올해 아마 일 년 내내 이 선거 참여 캠페인을 펼치면서 한인사회 정치력 신장을 위해서 노력을 할 계획입니다. 그 올해는 또 대통령 선거 외에도 뉴저지주에서 연방 상원 의원직에 우리 앤디 김 연방 하원 의원이 또 도전을 합니다. 그래서 최초의 한인 연방 상원 의원이 생길 수도 있는 어떤 그런 기회가 있기 때문에 저희 민권센터는 이제 그 특정 정당이나 후보를 지지하는 활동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비영리 단체로서 무당파 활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선거에 많이 참여하도록 한인과 아시안 이민자들이 그 독려하는 그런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딱 어떤 후보를 지지하지는 않지만 하여튼 이런 한인 후보가 상원이 될 수 있, 상원의원이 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거는 모두들 알고 계시고, 그 상태에서 이제 선거를 미리미리, 언제나 말씀드리지만 선거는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됩니다. 미국에서는 한국과 달리 그냥 주민등록증만 있다고 해서 투표를 할 수가 없죠. 유권자 등록을 해야 되고, 유권자 등록도 시기에 맞춰서 해야 그 선거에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올해는 또 이 뉴욕주에 사시는 분들은 선거를 할 기회가 굉장히 많아요. 그 이유를 지금부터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리겠는데요.
그 뉴욕주에서는 보궐선거가 일단 이월 달에 있습니다. 그 다름이 아니라 공석이 지금 돼 있는 삼 선거구, 이 나소 카운티, 그레이트넥, 힉스빌, 제리코, 뭐 한인분들이 많이 사시는 지역과 퀸즈 북동부의 리틀넥, 화이트스톤, 글렌 옥스, 퀸즈 빌리지 등 지역을 관할하는 삼 선거구가 지금 공석이 돼가지고 그 공석이 된 선거에 이 연방 하원의원 보궐선거가 열립니다. 근데 이 날짜는 이월 십삼일이에요. 그러니까 별 얼마 남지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 선거구는 이제 이 여섯 명 가운데 한 명이 아시안인 선거구예요. 그러니까 아시안들의 투표력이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이 선거서부터 이제 벌써부터 이제 선거 참여 캠페인을 저희들이 펼쳐야 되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이제 조기 선거는 이제 본, 이 보궐선거 본선거는 이월 십삼일에 열리는데 조기 선거는 이월 삼일부터 십일 일간 진행이 되니까 이걸 미리미리 요 지역에 사시는 분들은 이제 우편물도 받고 이제 그렇게 되실 거예요. 유권자분들은. 그래서 요 지역에 사시는 분들은 빨리 준비를 해서 그 선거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뉴욕주는 올해 예비선거가 두 번 열립니다. 왜냐? 대통령 선거가 있는 해이기 때문에. 뉴욕주는 뉴저지주와 달리 대통령 선거가 있는 해에는 대통령 선거를 위한 예비선거를 일반 뉴욕주 예비선거와 따로 실시를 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저희들이 그 열심히 홍보를 하고 알려드리고 알려드려야 되는데요. 첫째, 대통령 선거를 위한 예비선거는 사월 이일 날 열립니다. 그래서 이거의 유권자 등록 마감은 삼월 이십삼일입니다. 그 삼월 이십삼일 전에 유권자 등록을 해야 대통령 선거 예비선거에 참여할 수가 있는 거예요. 민주당, 공화당이랑 예비선거에. 그 다음에 이제 일반 뉴욕 주 선거의 예비선거는 유월 이십오일이고 유권자 등록 마감은 유월 십오일입니다. 그리고 본선거는 십일월 오일, 시월 이십육일이 유권자 등록 마감이고요. 근데 이제 뉴저지주는 훨씬 간단합니다. 대선과 대통령 선거와 뉴욕, 뉴저지주 예비선거가 함께 유월 사일 날 열립니다. 유권자 등록 마감은 오월 십사일이고요. 그 다음에 뉴저지주 본선거, 본선거는 뉴욕과 같은 십일월 오일이죠. 그래서 유권자 등록 마감은 시월 십오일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미리미리 유권자 등록도 하고 그렇게 해야 올해 뉴욕주에서는 특히 그 퀸즈 지역, 뭐 리틀넥이나 이쪽에 사시는 분들은 또 롱아일랜드, 이 그레이트넥 지역에 사시는 분들은 올해는 선거가 세 번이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저희들이 열심히 홍보를 해드리고 또 이제 차차 어떤 후보자들이 나오고 또 어떤 정책들이 주요 정책으로 서로 후보자들이 다른지 그런 것들을 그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좀 관심을 가지시고 올해는 꼭 선거에, 보통 이제 대통령 선거가 있는 해에는 한인들의 경우도 투표율이 상당히 올라가는 경향이 있는데 올해는 특히나 굉장히 극명하게 서로 정책이 다른 두 대통령 후보가 맞붙기 때문에 그 앞으로 이 어떻게 미국 사회가 이끌어 나가야 될, 나가게 될지 그게 아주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래서 그 괜히 이 잘 모르고 아무나 찍었다가 잘못하면은 앞으로의 사 년간 너무너무 후회하게 될 그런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후보들의 정책을 저희들이 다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잘 살펴보시고, 그리고 꼭 본인이 원하는 후회하지 않을 그런 선택을 해야 됩니다. 저희 민권센터는 이제 저희 민권센터만이 아니라 한 이십여 개 주요 아시안 단체들과 함께 아태계 정치력 신장연맹이라는 이제 연합체를 만들어서 약, 영어로 약칭 에이피에이 보이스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지난 십 년간 한 유권자 이십만 명을 해마다 만나서 전화와 문자 또는 가정방문을 통해서 투표를 독려해 왔습니다. 그 다음에 그 이를 위해서 지난 십 년간 거의 한 오십만 달러, 하프 밀리언에 달하는 그런 기금들을 서른다섯 개 단체에 나눴고요. 그래서 이런 노력으로 지난 십이 년간 뉴욕시의 아시안 투표자가 아주 급격히 늘어났습니다. 이천십이 년에는 삼십칠만 삼천오백여 명에서 이천이십삼 년 지난해에는 칠십삼만 칠천오백여 명으로 두 배 가까이 늘어났고, 어떤 지역에서는 특히 아시안 밀집 지역에서는 최고 사백 퍼센트까지 늘어나기도, 늘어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한인과 아시안 유권자의 투표율은 전체 평균에 밑돌고 있는 현실입니다. 특히나 아시안 젊은이들, 한인 젊은이들, 그리고 저소득층들 선거 참여가 많이 뒤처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민권센터는 올해도 에이피에이 보이스와 함께 그 연중 내내 정책 홍보와 선거 참여 독려를 하는 활동을 펼치고, 또 이 지역도 퀸즈에서 벗어나서 롱아일랜드, 브루클린 남부, 스태튼 아일랜드 같은 곳으로도 저희들이 선거 참여 캠페인의 범위를 확대할 계획입니다. 그 다음에 뉴저지주에서도, 뉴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한인 앤디 김 후보가 상원의원, 연방 상원의원 후보로 나오는 뉴저지주에서도 유권자 등록과 선거 참여 운동을 본격적으로 올해는 시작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많이 참여 꼭 해주시고, 이 저희들이 보내는, 저희들이 알려드리는 언론이나 뭐 카톡방이나 이런 데를 통해서 알려드리는 소식들을 꼼꼼히 보시고 올해는 꼭 선거에 참여해서 우리 한인사회의 목소리를 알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끝으로 이제 저희들 다시 한번 연락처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설명드린 그 사회복지 서비스 연초에 실시하는 저소득층을 위한 무료 소득세 신고 대행, 그 다음에 난방비 지원 대행, 그 다음에 곧 시작하게 될 육십오 세 이상 서류 미비자 그 뉴욕주 그 건강보험 가입, 메디케이드 가입, 요 세 가지 봉사활동 등 혜택을 받으시려면 칠일팔 사육공 오육공공 또는 카카오톡에서 카카오 민권센터 채널이라고 검색을 하셔서 민권센터에 가입을 하셔서 문자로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여튼 새해가 밝았고요. 올 한 해 그 저희 민권센터를 항상 지켜봐 주시고 후원해 주시고 지지해 주시고 그리고 저희 민권센터를 이용해 주시는 많은 한인분들께 저희들 새해 인사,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드리면서 오늘 그 방송은 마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